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쏴비예요. 자, 오늘은 네짜흐층에서 등장하는 세 번째 환상체 포큐버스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입 조건은 마침표 사무소의 책과 살바도르의 책을 입수하면 입장이 가능합니다. 포큐버스의 방어 정보를 보면 모든 피해 내성이 보통, 모든 흐트러진 피해 내성이 견딤입니다. 패시브를 보면 행복을 주는 가시, 공격 적중 시 피격자의 긍정 감정 2 누적, 하늘하늘, 원거리 책장에 의한 피해를 받지 않음, 견딜 수 없는 쾌락, 막 시작 시 쾌감 책장의 수만큼 대상의 빛을 회복시킴, 공격 적중 시 대상에게 쾌감 책장이 3장 있으면 피해를 20 주고 책장을 소멸시킴. 그러니까 피격을 당하면 쾌감 책장을 주는데 이게 빛을 회복시키는 효과를 가지고 있지만 3장 이상 있을 때 피해를 받으면 큰 피해를 받는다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용하는 책장은 3장이 있는데 생각보다 value가 꽤 높죠? 초반에 빛이 2 이상 있을 때만 000 책장을 쓰고 그 이후엔 감정 레벨 상승에 따른 빛 회복이 없기 때문에 사서가 흐트러지거나 죽지 않는 이상은 이 두 책장만 쓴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남은 두 책장은 앞뒤로 회피가 붙기 때문에 공격이 잘못 들어가면 흐트러짐 수치가 쭉쭉 찰 수 있습니다. 그래서 회피나 방어 주사위를 활용하거나 속도 주사위를 이용해서 미리 공격을 때려넣거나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화상과 흐트러진 피해를 주는 살바도르, 탱커 월터, 버리기 올가를 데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번 볼까요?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흐트러짐과 관련된 환상체 책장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고요. 덕분에 네짜흐층의 유지력이 엄청 좋아지게 됩니다. 포큐버스 공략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연과학층인가? 다섯 번째 층이 열렸구만.